안녕하세요. 함평영화학교 싱글벙글 영상기자단 기자 김경민입니다. 함평영화학교의 새학기가 어느덧 유월의 시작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따스한 오월 봄, 함평영화학교의 봄과 같은 교생 선생님들이 오셨는데요. 오늘은 한 달 동안 저희 학교에서 함께 생활하신 교생 선생님들을 인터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밀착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교생 선생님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함평영화학교 초등학교 일 학년 어, 담당을 하게 된 교생 선생님 맹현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을 담당하게 된 교생 선생님 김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에 재학 중인 사 학년 일 반 교육실습생 류혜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남대학교에서 온 초등학교 오 학년 맡게, 맡고 있는 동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오 학년 일 반 어, 교생을 맡은 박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육 학년에서 교생 실습한 김 선생님 김정현입니다.
어, 저는 육 학년 일 반을 맡게 된 교생 이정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 반 교육 실습생 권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맡게 된 교생 선생님 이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교생 선생님을 맡은 권현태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일 반 네, 교생 어, 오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이 반 교생 선생님을 맡게 된 이상협입니다.
교생 선생님으로 계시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교생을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소풍이 가장 기억이 남더라고요. 현장 체험 학습을 이제 야외로 나가다 보니까 어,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에게 안전을 비롯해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도 많이 배웠던 것 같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학생들과 이제 정자에 앉아서 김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야외에서 즐겁게 지냈던 것들이 떠오릅니다.
소풍이나 여러 가지 기억에 남는 것도 있지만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오늘 제가 저희 반 수업을 했는데 저희 반 학생들이 너무 수업에 잘 참여해주고 수업도 열심히 들어줘가지고 오늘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처음으로 손잡아주고 선생님한테 반응해 주었을 때 마음을 열어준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저는 한 명 한 명 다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먼저 어, 광훈이는 광훈이가 이제 제가 있을 때 혼자서 갑자기 앞에서 춤을 췄던 순간이 되게 <laughs> 기억에 많이 남고요. 민재는 어, 버스에서 같이 타고 가는 길이었는데 음, 버스에서 이제 버스에 관한 그런 장난을 칠 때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리고 동환이는 어, 교생 첫날에 왔을 때 어, 제 손을 잡고 같이 반까지 갔던 그 장면이 너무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은지는 음, 저 제가 은지 옆에 앉았을 때 저한테 기대서 이렇게 손을 제 손을 갖고 장난을 치던 그 순간이 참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더, 또 담임 선생님, 그리고 부담임 선생님, 그리고 실무사 선생님과 좀 소소한 대화를 했던 그 순간들이 너무 즐거웠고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으로 학생들에게 음, 박도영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부분에 대해서 그게 가장 기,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직 많이 낯설어서 먼저 잘 다가오지도 않고 말도 잘 안 걸었던 친구들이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먼저 장난도 치고 손도 잡아주고 했던 모습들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저는 친구들이 처음에는 저한테 인사를 안 해주다가 어느 순간부터 저를 보면은 제가 먼저 인사를 안 해도 어, 안녕하세요 라고 저희 반 친구들이 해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 남습니다. <laughs>
이제 우리 정민이 그리고 지훈이, 현명이가 어, 제가 생각하고 있던 그런 모습이 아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 저와 우리 친구들과 오월 한 달 동안 아주 많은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신나고 멋지고 재밌게 활동에 참여해주면서 이렇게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줄 때 저는 가장 그런 순간들이 멋지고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희 반 동희가 저한테 내년에 담임 선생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고 한 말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네요. 부족한 점이 많았던 저를 꾸준히 챙겨주신 담임 선생님을 비롯한 학교의 많은 선생님들과 처음엔 어색했지만 저를 믿고 따라와준 저희 반 학생들이 떠오르면서 실습을 마무리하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처음 학생들과 만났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학생들과의 첫 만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어색하기도 하고 제가 이제 항상 긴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친구들을 이제 하나둘씩 만나는 과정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생선생님으로 계시면서 힘들었던 순간은 무엇인가요?
어, 교생 선생님의 입장으로서 이제 매번 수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더 좋은 수업을 하고 싶지만 이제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서 어, 그러한 부분들을 더 보충하려고 더 힘을 쏟고 시간을 쏟게 되어서 이제 많이 피곤했던 부분들이 가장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가장 힘든 거는 반 친구들끼리 이제 투닥투닥 할 때가 가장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힘들었던 것보다 아쉬웠던 점이 더 기억에 많이 남아서 아쉬운 걸로 얘기한다면 애들한테 너무 재미있는 수업을 많이 준비해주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어, 제가 아직 수업이라든지 이런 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학생들한테 좀 재미있는 수업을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저에게 어떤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잘 이해하지 못하고 좀 원하는 대답을 하지 못한다거나 이랬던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좀 힘들고 아쉬웠습니다.
힘들었다기보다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어, 학생들이랑 많이 친해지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아쉽고요. 수업을 있어서 조금 더 재밌게 못했던 부분인 것, 부분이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직 제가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학생들이랑 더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더 재미있는 수업, 활동적인 수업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많이 아쉽고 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막 힘들었던 적보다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어, 친구들이 아침부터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은 상태로 학교에 왔을 때 저랑 막 티격태격 부딪힐 때가 종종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한 달이 이렇게 빨리 <laughs> 지나갈 줄 알았다면 조금만 더 참고 우리 친구들한테 더 잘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저는 힘들었던 순간이 거의 없었지만 그중에 이제 하나를 뽑아보자면 어, 우리 이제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랑 수업을 할 때 어, 친구들이 좀 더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이렇게 잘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그렇게 좀 재미없어 했던 부분이 있던 것 같아서 좀 더 재밌게 준비를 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과 수업이 처음이어서 첫 수업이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꼽자면 공개 수업을 준비하던 시간이 아닐까 싶네요. 저희 반 학생들의 가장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좀 더 고민하고 연구하면서 수업을 준비하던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요. 경험도 부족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수업을 준비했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수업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니면 제 수업이 재미가 없으면 어떡할까라는 것들 때문에 많은 고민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처음 학생들과 이제 수업을 할 때가 가장 어렵고 힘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준비했던 만큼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우리 반 훈이, 윤지, 재서, 혜진이, 승희 어, 모두 이제 선생님이 많이 부족했는데 그럼에도 수업 때 열심히 참여해주고 선생님한테 대답해줘서 너무나 고맙고요. 항상 이렇게 수업 열심히 들으면서 나중에는 더 멋진 어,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저희 반 아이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은데요. 예성이, 예서, 태민이 사 주 동안 정말 고마웠고 선생님이 많이 부족했지만 잘 따라줘서 고마웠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한 현우도 만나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만났으면 좋겠다. 이상입니다.
많이 부족한 교생 선생님이라서 힘든 점도 많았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어, 덕분에 즐거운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앞으로도 우리 현서, 수연이, 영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현준이까지 언제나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겠습니다.
광훈이, 민재, 동환이, 은지에게 항상 힘써주시는 선생님들이 어, 있다는 걸 알고 꼭 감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계속 즐겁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광훈이, 동환이, 민재, 은지야. 한 달 동안 선생님에게는 좋은 추억이 됐는데 우리 친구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됐었으면 좋겠고 남은 이틀도 좋은 추억을 만들어보자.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같이 즐겁게 시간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우리 성욱이, 재정이, 은섭이, 준서 그리고 서윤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laughs> 성욱이, 은섭이, 재정이, 서윤이, 준서 우리 육 학년 일반 친구들 한 달 동안 선생님이랑 수업해주고 선생님 말 들어주고 해서 너무 고맙고 어, 이틀 남았는데 이틀도 잘 보냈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인사도 잘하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민이 그리고 지훈이 우리 현명아, 어, 앞으로 음, 이제 선생님, 담임 선생님 말도 잘 듣고 항상 선생님한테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것처럼 어, 앞으로 담임 선생님이나 우리 함평영화학교의 모든 선생님들께 매일 새롭고 멋지고 사랑스러운 그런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들 안녕.
저희 반 현준이, 형준이, 어, 대호, 혜성이, 채원이, 동이 전부 선생님 말 잘 듣고 따라줘서 정말 고맙고 어, 이제 담임 선생님 말도 잘 들어 듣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반 대용이, 창학이, 수영이 선생님 없어도 담임 선생님 말 잘 듣고 꼭 건강히 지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봐요.
그 우리 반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이제 자기 꿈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파이팅입니다.
우리 서강이, 진수, 소은이가 항상 점심시간마다 다투고 장난치면서 다투고 싸우고 다 하는데 어, 이제 교생 선생님이 가고 나서도 더 이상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항상 열심히 밝게 학교 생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코로나 조심하세요.
와!
선생님들, 친구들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와! 안녕.